제가 이번 팔월에 계곡 여행을 가서 한 삼십 년 만에 논우렁을 잡았거든요. 자연산이라 사이즈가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깨끗이 씻어 소금 넣어 반나절 해감하고 다시마 넣고 된장 한 스푼 풀어 진한 된장 육수를 내줬습니다. 보통 우렁하면 된장찌개나 강된장 쌈밥이잖아요. 열심히 잡은 자연산 논우렁을 평범한 재료로 쓰긴 조금 아쉬워서 우렁 된장 파스타를 만들어 봤습니다. 된장찌개의 기본 재료들인 마늘, 양파, 애호박 대신 주키니, 페페론치노 대신 청양고추 썰어서 프라이팬에 손질한 우렁과 소금, 후추 끓여둔 된장 육수 넣고 주키니랑 고추 넣어 볶아줍니다. 파스타는 소금 한 꼬집 넣고 딱 칠 분 삶아서 프라이팬에 옮겨주고 된장 육수와 다시마, 우렁 다같이 잘게 갈아줍니다. 채를 받쳐 육수를 부어 한 번 더 끓이면서 소스를 에멀전 해줍니다. 접시에 면 담아주고 모양낸 감자 올리고 차이브 뿌려주면 우렁 된장 파스타 완성입니다. 와, 생각보다 맛있는데? <laughs>